네, 안녕하세요. 차타선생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요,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어, 지금 시간 보시면 아홉 시 십오 분이고, 일단 오늘 구간 제가 미리 좀 말씀을 드리지만 두산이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좀 하락이 나왔는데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밤늦게 좀 켰어요. 새벽에는 못 일어날 것 같고 제가 오늘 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좀 일찍, 어, 원래 여덟 시 퇴근하거든요. 여섯 시에 좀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 구간. 그죠? 저녁 약속 있는데 이동하면서 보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아홉 시 이십, 여섯 시 이십구 분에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급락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아까 저녁에 보니까 이 주가가 이렇게 눌리고 있었어요. 보니까 보죠. 그죠? 이십 언제요? 이렇게 미친 듯이 하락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막 구만 원 깨지고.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아무래도 우리가 대응을 좀 해야겠다 싶었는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매도 대응이 아니라 뭐예요? 추가 매수 대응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주가가 여기까지 밀렸잖아요. 시간을 잡아요, 여러분들. 시간을 잘 보세요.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그죠? 여섯 시 삼십칠 분이요. 그죠? 그리고 이거 한번 올랐을 때가 언제요? 올랐을 때가 여섯 시 삼십칠 분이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한테 정말 빠르게 빠르게 이 육만, 팔만 사천 원에서 팔만 육천 원 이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선택한 게, 근데 아마 추가 매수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타이밍을 어떻게 잡았냐면, 이때가 저점이었잖아요. 그죠? 칠만 삼천 원 저점이었잖아요. 이 구간이. 그죠? 저점이었죠. 제가 뭘 봤냐면 빨리 지금 컴퓨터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엠티에스로 빨리 차트를 봤어요. 근데 무슨 구간이요? 이십일선이요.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뭐 이십일선이야. 이십일선 뭐라 그랬어요? 이십일선 매수 기회라 했죠. 그죠? 이십일선 순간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 내려올 수 있는데 요거 뭐가 된다? 우리 기회가 될 거다. 이십일선 근처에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텔레그램 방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뭐하자? 여섯 시 삼십칠 분에 매수 타이밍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아마 요거는 정말 순간적이기 때문에 아마 잡으신 분도 있고 뭐 못, 못 잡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잡으신 분들은 뭐 지금 수익 중이겠지만 어쨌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이거예요. 어, 미선물 하락 대비 너무 많이 하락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미선물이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까지 하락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증시는 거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정도 계속 밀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보고 저는 뭐야, 말이 안 된다. 그냥 지금 다 수익 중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쏟아지는 걸로 보인다. 기다리자.
기다리자. 큰 이상이 있어서 하락하기보다는 다 수익 중이니까 던지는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오늘 구간 저점 구간을 일단 잡아는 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그 뒤에도 우리가 현대차도 계속 째리고 있었죠. 현대차 째리고 있었고 한화오션도 어, 충분히 갈 자리에서 눌리는 거 말이 안 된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신규 진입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하락이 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전부 다 일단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실 건 뭐냐면, 너가 잘했어? 네가 지금 잘해가지고 장, 너 자랑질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러한 하락을 준비했냐 안 했냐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전체적인 증시가 하락을 했을 때 내가 아는 게 없다라고 하면 뭐예요? 아는 게 없다라고 하면 무서워서 오늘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맞잖아요. 그죠? 이렇게 누가 어떻게 버텨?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빠락 빠지는데. 근데 뭐예요? 제가 분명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에 대해서 뭐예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기다려라. 기다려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뭐가 중요하다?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요. 제가 두산 요때 당시에 이 십구 일 있죠? 십육 일 금요일에 이게 중간에 분명히 장중의 변동성으로 흔들고 갈 수 있다. 이거 버텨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요거 보여드리면서 앞으로의 방향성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 봐봐요. 여기 봐봐요. 일월 십오일입니다. 일월 십육일, 십육일. 그죠? 자, 요때 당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그죠? 이 나온 이후에 뭐와 똑같다? 뭐와 똑같다? 작년 삼월 대폭등 직전 패턴과 동일하다. 그러면 반드시 흔들기 발생할 때 추가 매수 준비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거 영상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 잘 봐봐요. 제가 왜 두산 에너빌리티가 정말로, 물론 오늘 다른 종목이 다 빠졌지만 제가 왜 두산 에너빌리티가 정말로 유튜브에서 그래도 제가 스스로 나 진짜 일 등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하시고요. 근데 아마 이번 흔들기는 밑으로 길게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만약에 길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건 뭐다 완벽한 속임수겠죠. 정말로 진짜 만약에 이게 밑에까지 터져준다라고 하면 이거는 흔들고 정말로 상상하지도 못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 이 전고점 자리 직전에 흔들기가 나온다라는 건 예상하지 못하는 강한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과거의 패턴을 본다라고 했을 때 음, 여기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이때가 이제 사월이거든. 사월. 어, 사월 급등 나오기 직전인데 여기 패턴을 보시면 알겠지만 전고점 자리 근처에서 넘어주고, 그죠? 매물대 넘어준 이후에 지금 우리가 요런 자리로 볼 수 있잖아요. 지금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양봉이 나온 걸로 볼 수 있는데 뭐가 나왔었냐면 잘 가다가 어떻게? 잘 가다가 흔들기 보이죠? 지금 우리가 자리가 요런 자리로 볼 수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요런 자리 볼 수 있잖아요. 요렇게, 그죠? 전고점 매물대잖아요. 전고점 매물대, 그죠? 요런 자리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 나왔어요? 흔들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밀어버리고 다시 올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개미 털고 급등시켰죠. 이 패턴까지는 아무도 예상을 못 할 거예요. 근데 저는 다 확인하고 있다. 그래서 이 패턴까지 나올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요, 지금 얘기한 게 아니라 언제요? 일월 십육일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이러한 하락에 대한 패턴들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럼 지금 구간부터 이 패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이거는 뭐다? 이미 신고가를 때려주고 흔든 거기 때문에 털릴 사람 털고 가는 그림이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두산이 조금 더 과하게 하락한 건 뭐다? 완벽하게 눌러준 거다. 완벽하게 눌러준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구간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변동성은 일단 나왔고, 변동성은 나왔고 앞으로 뭐요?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상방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조금 더 흔들릴 수 있겠지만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 이때 뭐 해야 된다? 반드시 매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이제, 이제 시작인데 왜 매도하지? 개미 터는 거 아니야? 맞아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개미 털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털고 나서 자, 어떻게 됐다? 털고 굉장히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죠? 근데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구간이요. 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건 얼마예요? 털고 올라갔을 때가 여기가 가격을 보면 이만 칠천사백 원이죠. 어디까지 올랐어요? 여기서 칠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그럼 단기적으로 몇 프로가 오른 거예요? 몇 프로가? 자, 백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거의 이 점 오 배의 주가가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며칠 만에? 자, 오월 팔일부터 유월 이십사일 동안 한 달 반 동안 이 점 오 배 상승이 나왔다. 근데 지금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릴 건 이거예요. 지금 두산이 이렇게 이 점 오 배의 상승이라고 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이만 원, 이십삼만 원이에요. 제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들을 압축을 해서 이 기간을 압축을 해서 주가가 한 번에 반영받아서 빵빵빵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두산은. 그러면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뭘 생각해야 된다? 아, 급등이 나오게 됐을 때에 어떻게 된다? 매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잘 봐봐요. 이런 하락에는요, 이런 하락에는요, 털릴 수밖에 없어요. 웬만한 멘탈로는 추가 매수 절대 못합니다. 왜? 문제가 있는 것 같거든요. 문제가 있는 것 같거든. 근데 뭐 해야 돼요? 개인들 생각하는 거 반대로 가야 돼요. 오히려 뭐 해야 된다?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과감하게 우리가 잡아가야 되는 부분이었다.
그쵸? 자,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세요. 강하게 올라갈 때는 사람들이 뭘 할까요? 매수를 할 겁니다. 그죠? 매수를 할 거예요. 더 살라고 할 거예요. 왜? 더 갈 것 같으니까. 빠질 때는요, 더 빠질 것 같아서 매도하고 싶고요. 올라갈 때는요, 더 갈 것 같아서 매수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거꾸로 가야 돼요. 두산이 더 갈 것 같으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 그때부터 뭐 한다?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오늘 모든 종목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이러한 하락에 대한 흐름들을 저는 뭐라고 생각한다? 앞으로 증시가 더 올라가고 더 고점에서 많은 세력들이 여러분한테 물량을 넘기기 위한 보다 전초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죠? 빠졌어요. 근데 만약에 이 이후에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만약에 올라가요. 만약에 올라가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오늘의 하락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이렇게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 이거는 기회구나. 이거는 기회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누가? 개인 투자자가요. 그러면 나중에 증시가 오천오백이 갔다고 칩시다. 거기서 만약에 진짜 이렇게 또 급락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 사람들은 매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뭘 할까요? 이때 생각나서 매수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때 급락했을 때가 저점이었지. 그러니까 이번 하락에도 내가 담아야겠다. 그러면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요. 그때가 뭐가 될 수 있다? 고점이 될 수 있다. 이게 뭐다? 이게 지금 증시의 앞으로의 방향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구간에서 이상이 있는 흐름이다 아니다? 이상 있는 흐름이 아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왔던 거고, 주봉으로 보더라도 오 주봉선에 걸쳐서 마무리됐고 주봉상 중심선 깨지지도 않았죠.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건 뭐다? 일단은 차분하게 기다리자예요. 차분하게 기다리자. 여러분들이 영상 이렇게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지금 약간 술 한 잔 먹었어요. 술 한, 한 병 정도 먹었는데 술 먹고 찍는 거예요. 왜? 새벽에 분명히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찍는 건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오늘 영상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돼요. 문제 있으면 제가 무슨 일이 있던 간에 와서 영상 찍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것만 하셔서 제 영상 잘 확인하시면 진짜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정말 위험하면 위험하다, 괜찮으면 괜찮다 말씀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두산에너빌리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뭐 제 진심이 여러분께 좀 닿았다고 생각하고 저 싫어하는 사람들도 조금 이제는 인정을 좀 하시길 바랍니다. 어, 인정하시길 바라고, 어, 어쨌건 오늘 구간 어, 약속을 저녁을 먹다가 아, 안되겠다, 난 요거 더 먹으면 내일 새벽에 영상 못 찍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일단 영상을 찍으러 가야 돼 해서 찍으러 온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부탁을 꼭 드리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내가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잡아내고 싶다, 잡아낼 거다 하면 영상도 빠르지만 제가 최대한 노력할 만큼 어, 최대한 보내드릴 수 있을 만큼 보내드릴 거니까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여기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정말 매도해야 될 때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해야 될 때 솔직하게 제가 이미 어, 어떻게 뭐 매수 타이밍을 텔레그램 방에서밖에 전달을 못 드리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이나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내가 같이 좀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여기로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이 감기가 났다가 또 이제 도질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어, 어, 두산 정말 좀 오늘 새벽에 보시고 조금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신고가를 만든 놈들입니다. 여기까지 올렸다라는 건 이 위를 바라보니까 여기까지 올린 걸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자고요. 급등 나왔을 때 수익 잘 챙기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